좋아, 깐지를 좀 아는 새끼야 이거. 어우, 잘 입어. 혀를 내둘러버려. 완벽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백팔십 이상의 키를 가지고 있는 장신 골리앗 같은 새끼들의 코디를 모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렇게 생각해. 내가 백팔십오면은 옷 개잘 입겠다. 근데 백팔십오 옷 입기 쉽지 않습니다. <laughs> 어, 나한테 맞는 옷을 찾기 쉽지 않을 뿐더러 이게 얼굴이 너무 작거나 그러면은 옷을 매치했을 때 뭔가 그 맛이 잘 안 산달까? 키 크면 옷을 잘 입는 건 아니다. 우리가 패한얼, 패한 몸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지만 패한 키 이렇게 얘기하는 새끼들은 없거든? 그러면은 오늘 장신들의 컨텐츠를 한번 볼게요. 백팔십부터 가겠습니다. 오이엠 flag로 미리 맛보는 봄맞이 청청 셋업. 야, 그렇지. selvedge 하나쯤 가지고 있어야 돼. 내가 만든 selvedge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selvedge는 진짜 필수템입니다. 백팔십, 팔십사 킬로그램, 스물일곱 살. 팀버랜드 이 부츠 힙하게 매치하면 진짜 멋있더라고. 이천 년대 초반 와이투케이 스타일이 왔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와이드한 청바지에다가 그냥 팀버랜드 무심하게 신어주고 varsity 자켓, 스타디움 자켓 이런 것도 입어주면은 그때 무드가 나버린다니까. 느낌 괜찮은 것 같아. 자기 개성에 맞게 잘 코디를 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Birthday suit varsity 코디 부산 북구. 이게 키도 중요한데 사진 각도랑 비율이 정말 중요해. 와우, 이 친구 느낌 있다. 멋있다. 옷은 정말 잘 입어. 장갑까지 이거 스마트폰 만지라고 이 구멍 뚫어놓은 거. 아우, 겜성 으뗍니다. 음, 코디 정말 멋있어요. 백패킹을 못 가니 등산이라도 이탈리. 키가 백팔십에 팔십 에이크테릭스 입었습니다. 위아래 셋업으로 입어버렸네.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정말 등산할 때 입었네. 어, 좋아. 에이씨지 지금 보여준 거 보니까 어, 아웃도어적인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 여기다가 이제 스트리트 살짝 섞어주면은 트렌디까지 가미한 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관리가 잘 된 삼십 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능력도 어느 정도 보여, 나는. 이 정도 아이템 구성을 보면. 하지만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이 보기에는 그냥 아재에 불과하다. 너나 나나 똑같이. 음, 아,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어. 사진 잘 찍어주는 킹 갓 커벨 만나면 좋은 점. 어, 팀버랜드 이거 이 지금 산 건 아니겠지? 나도 지금 팀버랜드 하나 가지고 있는데 청바지에다 그냥 무심하게 매치하면은 깐지가 나긴 나요. 여기 팀버랜드가. 어. 요 정도는 그냥 무난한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팀버랜드를 매치할 때 이천 년대 초반 스타일로 매치하는 게 멋있는 것 같아. 음, 내가 사진 한 장 여기 띄워줄게요. 요 정도가 멋있다라고 생각이 조금 들어요. 요렇게 이제 힙한 스타일이. 이 친구 룩이 괜찮네. 어, 야, 옷 잘 입는 애들만 모아왔는데 오늘은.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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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디다스 가젤. 어, 이 신어준 것도 좋고, 요거는 이제 문스타 all weather. 오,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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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아이템 선택 좋다. 어, 야, 잘 입는다. 어우, 잘 입어. 이제는 백팔십일에서 백팔십삼 이 새끼들은 그냥 묶어버렸어. 응축시켜버렸어. 집합체처럼 원소 하나처럼. 어, 뭔 개소리 하는 거야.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왔으니 모음집 김또치. 야, 어, 요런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리지. 어, 멋있다. 사실 이런 스타일은 내가 못하는 스타일이야. 어, 허벅지랑 엉덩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못해요. 아랫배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친구들은 코디 스펙트럼이 넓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약간 좀 깔끔한 캐주얼 룩도 입어버리고 스트리트한 무드도 너무 잘 빼지. 야, 미니멀한 코디에도 능한 친구. 이 친구는 옷빨이 잘 받네. 이 코디만 빼고 다 예쁜 것 같아. 이 바지가 부츠컷 형태의 바지를 입은 것 같은데 본인한테 그렇게 어울리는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이 위에 코디랑 요거랑 요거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부산 토박이의 서울여행 촬영. 어, 백팔십삼입니다. 나랑 같은 키. 느낌 좋은데? 나랑 스타일이 좀 추구하는 바가 좀 비슷한 것 같아, 이 친구. 어, 멋있다. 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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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야, 이런 감성까지 챙겨줬어. 야, 새끼 이거 뭐 웬만한 서울에 있는 사람들보다 낫다 새끼야. 어, 좋아. 깐지를 좀 아는 새끼야 이거. 어. 아이템들 보면은 그렇게 막 비싼 제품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매치를 봤을 때는 어, 그런 생각이 아예 안 들 정도로 옷을 멋있게 입었다. 어, 아, 느낌이 있습니다. 길거리 탐방 평상시 이런 코디들은 트렌디하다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뭐야, 신발이 컬러가 달라? 야, 이런 데에서 소소한 재미를 줬네. 어떻게 보면은 이거 삼십 대에 좀 약간 옷에 신경을 쓴다는 사람들이 입는 방식이거든. 셔츠 같은 것도 있고 목젖 여기 튀어나온 거 봐라. 남성미 으떼잖아. 여기다가 이제 슬림 스트레이트 요런 것들을 많이 입어. 클래식 브랜드에서는, 그러니까 특히 랜덤워크 가면은 슬림 스트레이트 바지가 가장 많거든. 나이가 들면은 그런 바지를 하나 두 개씩 구매하고 싶어져. 뭔가 와이드 팬츠 입으면 너무 어린애 같고 영 캐주얼스럽고 너무 힙스러운 것 같아서 점잖게 고급스럽게 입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룩들을 보고 아, 얘 옷을 못 입었네, 무난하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 지금 신발에다 또 재미도 좋잖아. 어, 나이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어, 삼십 대? 어, 그렇지. 나랑 동갑이야. 바로 나이까지 나와버리는 거야. 옷이 중요합니다. 이 거칠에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이의 명함이야. 제이의 내 얼굴이라고. 지금 유튜브에서까지 패션을 찾아보는 너희들은 잘 꾸미는 남자에 속한다고 봅니다. 어, 좋아요. 오십오 킬로그램 다이어트 본체 리뉴얼을 올리는 착장 백팔십일, 팔십오. 이거는 내 개인적인 취향일 수 있는데 조던이나 덩크가 들어간 것보다 이 요지스타가 들어갔을 때 조금 더 내는 무드가 좋은 것 같아. 어, 나는 독특하잖아. 그리고 가격도 그런 것들보다는 살짝 저렴하고, 근데 요즘에 많이 올랐다라고 하더라고. 이제는 뭐 독인 객인이지. 어. 아, 이런 룩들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 어. 야, 이제는 백팔십사 친구들 코디 한번 볼게. 으뜨기 따뜻했던 강릉 메윤이. 야, 이 새끼 모델인가? 야, 근데 살짝 이 상의만 봤을 때 더 멋있었어. 이 sweatpants는 그렇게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위에 하프 집업이 sweat이었으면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스-, 니트에다가 이 sweat을 더하니까 조금 어려운 mismatch거든? 까다롭게 좀 핏도 이렇게 봐야 되고 그래. 이 위에만 봤을 때가 정말 너는 최고다. 다들 오모 이 빙그랭. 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laughs> 비주류 신발 신어버리고 그냥 깔끔하게 자기가 매치하고 싶은 대로 매치해버리는 색감도 독특하고요. 인자한 포즈, 사진까지 잘 찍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감성까지 챙긴 친구야. 이런 코디는 뭐 내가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코디인 것 같고, 나는 편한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맨날 앉아가지고 일하고 집 가고 일하고 집 가고 이거밖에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는 거라고. 아, 좋아요. 데일리 점선면 백팔십사. 이야, 그렇지. 요런 바지 핏 많이 입는다 그랬지. 몇 살이야? 서른아홉. 삼십 대에 들어서면요, 이런 바지들을 많이 찾습니다. Why? 애 같지가 않아. 점잖아. 근데 딱 단정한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바지를 많이 입어. 클래식을 좋아하지만 이지 클래식을 즐겨 입는 사람의 룩인 것 같습니다. 어, 깔끔하잖아. 이 바지 핏이 좀 어려운 게 너무 스키니하면 또 이상하거든. 보노보노 핏 바로 나와버리면 혀를 내둘러버려. 이렇게 해버리는데 요 정도까지는 멋있다 이거야. 어, 요런 바지 핏을 잘 찾아야 돼. 이제부터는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요 정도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쉽지 않거든. 거의 뭐 골리앗이라고 봐도 됩니다. 올 봄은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으때는 신. 요거는 이제 모델들만 할 수 있는 코디야. 어, 진짜로 과감한데 뭔가 언밸런스한 것 같은데 키로 압도하는, 분위기로 압도하는 거. 요거는 이제 백팔십오 이상들이 이제 깐지 제대로 부릴 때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 느낌 멋있어요. 사진도 잘 찍었고요. 예. 귀여움을 더해주는 그린라이트 남간사. 깔끔하게 너무 잘 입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맨투맨을 그린 컬러를 입었네. 포인트 귀엽게 넣어줬습니다. 예, 좋아요. 따뜻함은 챙겨가면서 백팔십육입니다. 와우, 쉣. 야, 이 조끼 패딩 베스트 예쁜데? 보테가 베네타 신발 신어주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입었어요. 가치에 투자하는 거 내가 인정을 할게. 좋아, 멋있어. 도저히 머리가 거울에 안 들어감. 보세먼지 백팔십칠. 그러면 쭈그려 앉아 새끼야? 이상한데 이거? 야, 이거 이상하다. 내가 이거 그냥 축소해줄게. 뭔가 멘트 존나 이상했어. 어, 미안해. 미안. 몇 살이야? 어, 스물여섯 살. 어, 형이 미안하다 새끼야. 형이 사과할게. 공개적으로다가 어, 이렇게 이제 깔끔한 룩을 입어주면은 키에서 이제 압도가 되는 키야. 백팔십칠은 이대로 깔끔하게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좋아요. 신발 이 점 오 패버리기. 백팔십구. 어! 어, 어, 느낌 괜찮다. 키가 크니까 up해도 예쁘네. 어, 이 친구도 모델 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리고 이 친구는 바지 기장을 자기한테 잘 맞춰서 구매를 했네. 어디야? Branded? 이렇게 길게 나오는 바지가 있어? 어, 좋아. 이런 거 잘 물어봐. 키가 큰데 나도 옷을 잘 입고 싶은데 바지 기장 맞는 거 나한테 찾고 싶다 하면은 내 카페 들어와서 여기다가 그냥 백팔십구 이런 식으로 치면 돼. 백팔십구 이렇게 쳐버리면 백팔십구의 키워드를 남긴 애들이 다 나와. 여기다 게시글 설정해서 게시글 해서 이렇게 찾아버리면은 이제 키 백팔십구지? 이런 코디를 참고해서 어, 어떤 바지를 입었지? 아, 유니폼 브릿지? 어, 유니폼 바지 이렇게 긴 바지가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트도 길고 니트도 길고 바지도 길고 가방도 크고 신발도 큰 룩. 스물세 살 백팔십구. 오, 스타일 정말 괜찮은데? 근데 멋있다. 야, 옷 잘 입었다. 핏 처리 이런 거 너무 잘했네. 음. 스투시 varsity 착사 백구십. 와, 야, 이 친구도 졸라 멋있다. 친구가 아니라 형님이었군요. 안녕하세요, 형님. 예. 깐지가 나십니다. 스트리트한 무드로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스트리트한 감성, 젊은 감성 유지하시는 거 아주 그냥 리스펙합니다. 정말이에요, 형님. 예, 느낌 좋아요. 그리고 굉장한 동안이신데 사진 너무 잘 찍는다. 이 사람은 베스트룩에 넣어야겠다. 깐지가 나는데 진짜? 흘러 넘치는데 깐지가? 백구십이어서 코디 저 정도 하는 거잖아요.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야. 백구십들 코디 하기 쉽지 않아. 진짜 멋있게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 잘하는 거야, 이 사람. 가끔씩 바지가 짧아요, 다리가 길어가지고요, 이래가지고 막 이제 크롭진만 겨울에도 으떼기 입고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이 형님 코디 참고하라 그 얘기야. 어, 바지 랩 원오원, 랩 원오원이 바지 길게 나온다. 신발은 덮어서 매치를 해버리잖아. 키가 백구십인데도 불구하고. 아, 깐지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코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큐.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